한 생각이 일어나 마음을 흔들면 공덕이 무너져 버린다는 경구가 있습니다. 이는 선종의 육조 혜능대사가 욕망에 시달리던 한 제자에게 경고하며 전한 말로 오랜 세월 동안 무수한 수행자의 가슴 속에 깊이 울려 퍼져왔습니다. 욕망은 맹렬한 불과도 같아 보이는데 겉으론 조용해 보여도 어느 순간에 수년간 쌓아온 수행의 공덕을 한순간에 태워버릴 수 있습니다. 특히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속의 애욕은 수행자의 길에서 가장 감지하기 어려우면서도 매우 위험한 암초와 같습니다. 능엄경에서도 부처님께서 아난을 비롯한 대중에게 강조하신 바가 있습니다. 설령 몸으로는 음욕을 짓지 않아도 마음으로 여전히 음욕을 지우지 못하면 이는 모래를 끓여 밥을 만들려 하는 것과 같아 결코 이거 먹을 수 없다라고 하셨지요. 이 비유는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애욕이 수행을 얼마나 심각하게 해치는지 분명하게 드러내줍니다. 동진 시기의 한 고승 혜연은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국토도 고요하고 마음이 애욕에 물들면 중생도 애욕에 물든다. 모든 바깥 경계는 마음의 동요에서 비롯되며 마음이 고요하지 않다면 온갖 법도 그러하다. 그러나 많은 수행자가 몸으로 지키는 계율에만 치중할 뿐 정작 마음의 청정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몸으로 드러나는 잘못은 비교적 알아차리기 쉬워 경계하기도 쉽지만 마음에서 은밀하게 일어나는 애욕은 마치 보이지 않는 독사처럼 소리 없이 수행의 뿌리를 좀먹습니다. 도대체 왜 마음속 애욕이 몸으로 드러나는 애욕보다 더 해롭다고 하는지, 두 가지가 수행에 미치는 장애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는 욕망을 수행자는 어떤 방법으로 다스려야 근본을 끊을 수 있는지 궁금할 것입니다. 이런 물음에 답하기 위해 전해 내려오는 한 옛날 불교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왕사성박, 죽림경사에서 어느 날 젊은 비구들이 아난 존자를 둘러싸고 가르침을 듣고 있었습니다. 그날 아난은 여러 비구들을 데리고 성 안에 있는 정원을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봄의 왕사성은 번화하고 떠들썩했으며 길가 곳곳엔 장사치들이 운집하고 행인들도 붐볐습니다. 그 대열 가운데 선명이라 불리는 젊은 비구가 있었는데 용모가 단정하고 기품이 맑았습니다. 아직 출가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세속의 집착과 욕망을 완전히 끊어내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비구들이 어느 화원 곁을 지날 때 푸른 비단옷을 입은 한 소녀가 봄꽃을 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선명은 자신도 모르게 그 소녀에게 시선이 끌렸고 발걸음이 느려진 채 자꾸 그녀의 모습을 쫓았습니다. 좀처럼 눈길을 거두지 못하는 선명의 이상한 기색을 대열 뒤쪽에 있던 아난 존자가 곧 알아차렸지만 당장 아무 말 없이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비구들이 화원에서 한참 떨어진 후에도 선명의 마음은 여전히 그곳에 머무는지 자꾸 뒤를 돌아보며 애잔함과 혼란이 뒤섞인 눈빛을 보냈습니다. 정원에서 돌아온 뒤 각자 선방으로 돌아가 정진에 들었는데 밤이 깊어가도 선명은 뒤척이며 잠들지 못했습니다. 그 소녀의 모습이 자꾸 떠올랐고 눈을 감아보아도 더욱 거세지는 욕망의 불길 때문에 마음을 안정시키기가 어려웠습니다. 다음 날 새벽, 선명은 초췌한 얼굴로 아난의 방을 찾아와 공손히 예배하고 도움을 청했습니다. 아난은 그를 맞이하며 온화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선명이여, 어젯밤 무슨 고민에 시달려 잠을 이루지 못했는가? 선명은 부끄러워 고개를 떨구고 거의 들리지 않을 정도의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존자님, 제가 부처님의 은혜를 저버린 것 같습니다. 어제 성 안에서 한 여인을 보았는데 너무도 아름다워 그때부터 온갖 망념이 떠오르며 마음이 진정되지 않습니다. 이는 계율을 어긴 것이나 다름없어 부끄럽고 저는 불문 제자로서 자격이 없는 듯합니다. 그러자 아난은 전혀 꾸짖는 기색 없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여인에게 가까이 다가가거나 부적절한 말이나 행동을 했느냐? 선명은 서둘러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멀리서 바라보기만 했고 한 발자국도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말이나 행동으로 무례를 범한 것도 없습니다. 아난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단지 마음의 생각만 일어났을 뿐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다는 말이구나. 잠시 생각에 잠긴 아난의 눈빛에는 깊은 지혜가 어린 듯 보였고 그가 말을 이었습니다. 그런데 선명이여, 너는 마음속에서 일어난 애욕과 실제로 행해진 애욕 중 어느 쪽이 수행에 더 큰 해가 된다고 여기느냐? 선명은 고민하다가 이렇게 답했습니다. 제가 어리석어 잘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행동으로 옮겨진 음욕이 더 심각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분명한 죄업일 뿐 아니라 남도 해치고 자기 자신도 해치며 부처님의 가르침과 승단의 계율을 어기는 일이니 말입니다. 마음으로만 품는 욕망은 물론 바람직하지는 않겠지만 아무도 모를 뿐더러 실제 피해가 생기는 것도 아니니 몸으로 저지른 죄보다는 가볍다고 여겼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난은 잔잔히 웃으며 한쪽에 놓인 나무 선반에서 두 개의 그릇을 꺼냈습니다. 하나는 속이 텅 비어 있고 다른 하나에는 맑은 물이 가득 차 있었습니다. 두 그릇을 선명 앞에 놓고 아난이 물었습니다. 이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물을 더 많이 담을 수 있을까? 선명은 무슨 뜻인지 의아했지만 그대로 답했습니다. 비어있는 그릇이 물을 더 담기에 쉽습니다.
이미 가득 찬 그릇은 더 이상 담을 수 없으니까요. 그러자 아난이 말했습니다. 그렇지. 마음도 그릇과 같아 탐욕으로 가득 차 있으면 지혜와 청정함이 들어갈 틈이 없는 법이란다. 그리고 예전부터 부처님께서도 마음속에 감춰둔 음욕은 드러나지 않는다고 해서 저절로 사라지지 않는다. 이는 씨앗이 땅에 묻혀있는 것과 같아 시간이 지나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자라나 결국 큰 나무가 되어 지혜의 빛을 가린다고 가르쳐 주셨지. 아난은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옛날 두 수행자가 한 산속에 함께 머물렀는데 그중 한 사람은 마음이 청정했으나 어느 날 밖에 나갔다가 실수로 음욕의 죄를 범했습니다. 다른 한 사람은 겉으로는 계율을 잘 지키는 듯했지만 실제로는 날마다 마음속에 온갖 음욕의 상상을 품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나중에 말씀하시길, 전자의 경우 죄를 지은 뒤 큰 부끄러움을 느껴 더욱 정진하여 성과를 거두었고, 후자는 겉으로만 청정해 보였을 뿐 마음이 물들어 있어 결국 도를 이루지 못했다라고 하셨습니다. 선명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그것은 어째서입니까? 그러자 아난이 설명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비록 죄를 범했지만 곧잘 뉘우치고 스스로를 돌아보며 계율을 바로잡아 마음의 청정을 회복했단다. 하지만 두 번째 사람은 겉만 그럴듯했을 뿐 내면은 날로 어두워지고 탁해져 가는 것을 전혀 자각하지 못했지. 이는 땅속 깊은 곳에 흐르는 지하수처럼 겉으론 보이지 않아도 언젠가 기둥을 썩게 만들어 집을 무너뜨리는 것과 같단다. 마음이 더러운 줄 모르고 오래 방치하면 선한 마음이 점점 사라지고 결국 본래의 도심마저 희미해지고 만다. 아난의 말을 듣고 선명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자 아난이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몸으로 저지르는 음욕은 분명 큰 과실이지만 순간적인 잘못으로 곧바로 뉘우치고 고치면 회복할 수 있다. 그러나 마음에서 상습적으로 음욕이 일어나면 겉으로는 아무런 흔적도 없지만 더 깊게 독이 퍼져나가게 된다. 그래서 몸으로 지은 죄보다 마음에서 은밀히 일어나는 애욕이 더 위험하다고 하는 것이다. 아난은 다시 한번 선명을 바라보며 차분히 설명했습니다. 마음에 애욕이 스며들면 세 가지 문제가 생긴다. 첫째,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인데 마음이 물들면 모든 것이 물들어 버린다. 땅이 잡초에게 잠식당하면 곡식을 기를 수 없는 것처럼 애욕이 가득하면 선법이 자라나지 못한다.
둘째, 몸으로 죄를 범하면 쉽게 드러나고 수치심도 따라 생겨 잘못을 고치려 하지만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애욕은 어둠 속에서 이루어지듯 스스로도 알아차리기 어려워 통제하기가 훨씬 힘들다. 셋째, 마음속 애욕은 시간이 지날수록 결국 행동으로 나타난다. 씨앗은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자라나 끝내 나무가 되지 않겠느냐. 선명은 깊이 뉘우치는 듯한 표정으로 아난에게 합장하고 물었습니다. 제 잘못을 이제 알았습니다. 하지만 막상 마음에 일어나는 음욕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부디 자비로 가르쳐 주시길 바랍니다. 아난은 진지하게 구도하는 선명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답했습니다. 훌륭하구나. 잘못을 깨닫고 고치려 하는 마음만큼 소중한 것은 없단다. 욕망은 마치 들판을 달리는 야생의 말처럼 길들이기가 쉽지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불가능한 일도 아니다. 아난은 책장에 놓인 한 경전을 꺼내 특정 페이지를 펼쳐 선명에게 보이면서 말했습니다. 이것은 자판경에서 말하는 부정관 법문이다. 음욕의 망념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되도록 몸의 여러 불정한 면을 관찰하는 수행법을 상세히 설명해 두었다. 이를 잘 읽어보거라. 선명은 건네받은 경전을 살펴보니 머리털과 치아, 피와 고름, 배설물, 뼈와 골수, 뇌수가 들어있는 몸의 실상을 낱낱이 보여주고 사람이 죽은 뒤 시체가 부패해가는 과정까지 적혀 있었습니다. 그림도 곁들여 있어 보는 이로 하여금 혐오감을 일으키게 하는 내용이었지요. 이를 한참 훑어보던 선명은 얼굴을 찡그리며 말했습니다. 존자님, 글로는 단순해 보이는데 실제 수행은 쉽지 않을 듯합니다. 아름다운 모습을 보았을 때 제가 관상을 닦고 부정한 모습을 떠올리려 해도 자꾸만 그 고운 모습이 먼저 떠오릅니다. 아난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습니다. 맞다. 쉽지 않지. 그러나 수행이란 원래 거슬러가는 배와 같아 가만히 있으면 물살에 밀려나기 마련이란다. 부정관은 음욕을 근본적으로 다스리는 핵심 법문이지만 들어가기가 어려운 대신 효과는 분명하다. 다만 너의 근기에는 다른 편의법이 조금 더 맞을 수도 있겠구나. 그 말과 함께 아난은 주머니에서 짙은 갈색의 보리수 열매로 만든 염주 한 벌을 꺼내어 선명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오랜 수행으로 달마되어 은은하게 빛나는 염주였습니다. 이 염주는 스승님께서 직접 전하신 것으로 마음을 고요히 비추어 보는 법에 쓰이는 물건이다. 잘 익힌다면 거울처럼 마음속 번뇌를 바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욕망이 저절로 사그라들 것이다. 이 법은 일곱 단계로 나뉘는데. 아난의 목소리는 거기서 딱 멈추었습니다. 그는 염주를 천천히 거두며 창밖의 먼 산을 바라보았습니다. 선명은 궁금해 미칠 지경이 되어 물었습니다. 존자님, 왜 더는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그 일곱 단계의 법이 무엇인지 알고 싶습니다. 그러자 아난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이 법은 시기가 맞아야 제대로 전해지는 것이다. 너는 아직 한 가지 의심을 풀지 못했구나. 마음속 애욕이 왜 몸으로 드러난 음욕보다 수행의 뿌리를 더 깊이 해친다고 하는지 그 이유를 온전히 깨달아야 그 진리가 드러난다. 선명은 의아해하며 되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깨달아야 할 영원히 변치 않는 진리란 무엇인가요? 아난은 염주를 살며시 어루만지며 눈을 감고 답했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마음속 애욕이 왜 더 위험한가를 깨닫는 순간 그 진리는 저절로 나타나게 될 것이다. 마침 창문 틈으로 해가 떠오르며 아난의 몸을 환하게 비추었고 선명은 순간 아난의 뒤편에 수많은 화신들이 겹쳐 보이는 듯한 환영을 보았습니다. 가슴이 울림을 느낀 선명은 깨달음을 얻은 듯 아난에게 말했습니다. 존자님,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몸으로 지은 잘못은 바로 드러나니 부끄럽고 고치려 하는 마음이 일어나지만 마음속 애욕은 전혀 드러나지 않으니 오래 쌓이다 보면 죄책감도 줄어들고 결국 수행자에게 가장 중요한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마저 잃어버리게 됩니다. 아난은 흐뭇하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게 바로 내가 깨달아야 할 핵심이다. 대반열 반경에도 말하기를 마음속 음욕이라 함은 여러 대상들에 대한 온갖 미묘함을 상상하여 그를 향한 사랑을 일으키는 것이라 하였지. 겉으로는 드러나지 않아도 날이 갈수록 수행의 뿌리를 좀먹고 정진하는 마음을 갉아먹어 결국 도를 이루지 못하게 만든다. 아난은 다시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이제 너에게 전해주려는 마음을 고요히 비추는 법은 스스로의 마음을 관찰하는 방법이다. 욕망이 일어날 때 이를 억지로 누르거나 따라가지 말고 오직 바른 기억을 유지한 채 욕망이 일어나는 순간부터 흘러가고 변화하다 사라지는 모습을 있는 그대로 지켜보아라.
마치 물 위에 떠있는 구름을 바라보듯 너 자신을 구경꾼으로 삼아 어떤 분별심도 내지 않는 것이다. 그리고 이어 말했습니다. 수행자는 알아야 한다. 모든 생각은 구름과 같아 올 때도 본래 근원이 없고 갈 때도 자취가 없다. 억지로 붙들거나 배척하지 않으면 스스로 지나가 버리는 것이지. 그렇게 되면 생각이 끌고 다니는 바람에 휩쓸리지 않게 되고 진실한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선명은 문득 깨달음이 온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 결국 욕망을 강제로 짓눌러 없애려 하는 게 아니라 욕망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것이군요. 마치 폭풍 속의 갈대가 바람을 거역하려 들지 않고 함께 흔들리면서도 뿌리는 튼튼하게 땅에 박고 있어서 뽑히지 않는 것처럼 말이지요. 아난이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렇다. 부처님께서 금강경에서 강조하셨듯 일체 중생에게 본래 부처의 성품이 있고 비록 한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이를 알아차리는 청정한 본성은 결코 물들지 않는다는 사실을 잘 살펴야 한다. 이것을 알면 욕망은 한낱 지나가는 그림자에 불과해 두려울 것이 없다. 그러자 선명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존자님께서 말씀하신 마음속 애욕이 몸의 애욕보다 수행에 치명적이라는 뜻은 결국 마음의 애욕이 그 청정한 자성을 잠식하기 때문입니까? 아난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렇다. 몸으로 범한 음욕은 한때의 과오로 부끄러움이 일어나 오히려 수행을 재정비할 기회를 얻을 수 있지만 마음의 애욕은 겉으로는 전혀 드러나지 않기에 조금씩 사람의 도덕적 감각과 정진심을 마비시키고 나중에는 부끄러워할 줄 아는 마음까지 잃어버리게 만든다. 옛 경전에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이며 마음이 어긋나면 죄가 따라오고 잘못된 생각이 행동을 부추겨 결국 수레바퀴가 부서지듯 고통이 뒤따른다라는 말이 있듯이 말이다. 선명은 마치 답답했던 가슴이 뻥 뚫린 듯한 표정이 되어 환하게 웃었습니다. 이제 깨달았습니다. 몸으로 지은 애욕은 계율을 깬 죄가 분명 크지만 그나마 뉘우칠 기회라도 얻을 수 있습니다. 반면 마음속 애욕은 내면 깊숙이 자리 잡으면서도 잘 의식하지 못해 오랫동안 방치되면 결국 수행의 토대를 무너뜨리게 되지요. 의교경에서도 오근을 방일하지 말라. 마치 목동이 막대기로 소를 적절히 몰아 밭을 해치지 않게 하듯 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난은 선명이 이미 많은 것을 깨달았음을 알고 만족스럽게 끄덕였습니다. 그리고는 주머니에서 그 보리수 열매 염주를 꺼내어 선명에게 건네주었습니다.
이 염주는 스승님께서 친히 가피를 담아주신 것으로 매 알알마다 한 글자씩 마음을 다스리는 진언이 깃들어 있다. 욕망이 일어날 때마다 이 염주를 매만지며 되뇌고 동시에 마음을 돌아보며 그 움직임을 지켜보거라. 그러면 점차 탐욕의 마구니가 누그러질 것이다. 염주를 받든 선명은 또 한 번 공손히 물었습니다. 존자님, 이 관찰법 말고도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 아난은 미소 지으며 답했습니다. 물론 있다. 부정관처럼 몸의 불정함을 관하는 방법. 또 안반수의경에서 가르치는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집중하는 방법. 그리고 무상경에서 일러준 것처럼 인생이 짧고 무상함을 자각하여 욕망이 붙잡을 대상을 잃게 만드는 방법 등 여러 가지가 있지. 그러나 수행에는 정해진 형식이 없고 근기에 따라 달리 적용해야 한다. 너는 이미 뉘우치고 바르게 나아가려는 마음이 있으니 강제로 억누르는 수행보다는 관찰하여 흘려보내는 수행이 지금 내게 더 잘 맞을 듯하구나. 선명은 다시 염주를 살피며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이 염주가 정말로 특별한 신통력을 지닌 것입니까? 그러자 아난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염주는 그저 마음을 한 곳에 모으기 위한 방편일 뿐 신비한 힘이 따로 있는 것은 아니란다. 조금 전 내가 말한 것은 다만 너를 이끌기 위한 작은 방편이었지. 진정한 힘은 외부에 있지 않고 너의 마음속에 있다. 금강경에서도 만약 색깔로서 나를 보거나 소리로서 나를 구한다면 그 사람은 삿된 길을 걷는 것이며 결코 진정한 여래를 볼 수 없다고 했지. 부처님의 가르침은 내 마음을 바라보는 데 있지 형태나 도구에 매이지 않는단다. 선명은 크게 합장하며 다짐했습니다. 제가 꼭 명심하겠습니다. 아난은 만족스럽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잘했다. 수행의 길은 길고도 험해. 때로는 순탄하기도 하고 때로는 장애물도 만나게 된다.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에서도 깨어있음과 흔들리지 않는 마음가짐을 지키는 것이다. 금강경에서도 어디에도 걸림이 없이 마음을 내라고 하셨으니 바른 생각을 지니되 그 생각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수행의 요점이라 할 수 있지. 몇 달이 흐른 뒤 선명은 욕망 앞에서도 쉽게 흔들리지 않고 선정에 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아난을 찾아 수행 경과를 보고하며 말했습니다. 존자님, 이제 욕망이 올라올 때 그저 알아차리고 흘려보낼 줄 알게 되었지만 그래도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언제쯤이면 제가 이 번뇌를 완전히 없앨 수 있을까요? 그러자 아난은 온화한 얼굴로 답했습니다.
훌륭하구나. 욕망을 없애버린다기보다 집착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옛 가르침에서 번뇌를 끊지 않고도 열반에 들 수 있다. 번뇌 자체가 보리이며 번뇌에 휩쓸리지 않으면 그것이 곧 해탈의 길이다라 하셨지. 이 말을 듣고 선명은 비로소 크게 깨달음을 얻고 한층 더 정진하게 되었으며 머지않아 수행에서 큰 성취를 이룹니다. 세월이 흘러 그가 어느덧 덕망 있는 장로가 되었을 때 또 다른 젊은 비구가 똑같은 고민을 안고 찾아왔습니다. 그 비구는 몸은 단정히 지키고 있었지만 마음속에서는 자꾸 음욕과 망상이 일어나 괴로워하고 있었지요. 선명은 그에게 옛날 자신의 경험과 아난 존자에게서 들은 가르침을 들려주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젊은 비구는 감격하며 말했습니다. 장로님께서는 예전에 스스로의 애욕을 직면하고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아난 존자께 도움을 청하셨군요. 저 같은 범부는 마음이 들뜬 말처럼 쉽사리 제어하기 어려운데 아름다운 대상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휘둘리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선명은 빙긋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수행이란 근본적으로 바깥 세상을 멀리하는 일이 아니라 우리 내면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지고 마음의 애욕이 일어나면 세상의 모든 것이 애욕으로 물들어 보이지요. 세상 만물이 본래 잘못이 있는 것은 아니고 스스로의 마음이 그것을 쥐고서 흔드는 것이요. 이치를 분명히 알면 아름다운 것이 눈앞에 있어도 마음이 흔들릴 필요가 없습니다. 젊은 비구는 그 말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명이 다시 덧붙였습니다. 굳이 세속의 아름다움을 외면하며 달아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자신의 마음 자세를 바꾸면 됩니다. 부처님께서 왕사성에서 탁발하실 때도 수많은 미인들을 만나셨지만 거울처럼 맑은 마음이었기에 아무런 물들미 없으셨습니다. 수행의 참된 목표는 세상을 등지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있으면서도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색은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은 색과 다르지 않다고 했으니 이 도리를 참되게 깨닫는다면 마음은 잔잔한 호수처럼 흔들림이 없을 것입니다. 젊은 비구는 감탄하며 합장했습니다. 잘 알겠습니다. 결국 욕망 자체를 없애기보다는 그 욕망에 휩쓸리지 않는 것이로군요. 세상으로부터 도망치기보다 세상 속에서 살되 물들지 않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겠군요. 선명은 그를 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옳지. 자네는 이미 문턱을 넘었다네.
몸으로 범하는 음욕은 큰 죄이긴 해도 스스로 부끄러움을 느낀다면 고칠 기회가 있다네. 그러나 마음속 애욕은 보이지 않는 데다 쌓이고 쌓여도 잘 알아차리지 못해 결국 본래의 도심까지 잃어버리기 쉽지. 수행자는 언제나 스스로의 마음을 살피고 어떤 경계에도 휘둘리지 않아야 비로소 진정한 해탈에 이를 수 있다네. 그 뒤로 젊은 비구 또한 힘써 수행에 정진하였고 머지않아 소기의 성취를 거두었습니다. 선명의 그 가르침은 불씨처럼 전해지며 대대로 수많은 수행자의 길을 밝히게 되었습니다. 수행의 길은 길고 험난하며 곳곳에 유혹과 도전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난 존자의 말씀처럼 진정한 장애는 외부 환경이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 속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몸으로 짓는 음욕보다 마음속 애욕이 더욱 무서운 것은 그 작용이 은밀하고 오랫동안 지속되어서 모르는 새에 수행의 뿌리를 썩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를 다스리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 어느 수행법도 결국은 한 가지 핵심에 이릅니다. 바로 마음의 본질을 깨닫고 어떤 상황에서도 마음을 뺏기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사가 얼마나 혼란스럽든 욕망이 얼마나 크게 피어오르든 우리의 내면이 그것에 얽매이지 않을 수 있다면 언제나 맑고 고요한 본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욕망을 억누르거나 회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알아차리고 그것이 지나가도록 허용하는 태도입니다. 자기 자신과 다투지 않되 흐름에 휩쓸리지도 않는 것이지요. 결국 이것이야말로 오래전 아난 존자가 선명에게 전하려 했던 시공을 초월한 진리일 것입니다. 아무리 눈부신 색깔과 모습을 만나도 모든 것은 한순간 스쳐가는 바람과 같을 뿐이니 거기에 물들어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리 마음에는 언제나 청정한 지혜가 살아날 것입니다. 바로 그 지점이 수행의 궁극이며 몸으로든 마음으로든 어떤 애욕이 올라오더라도 우리를 자유롭게 해주는 열쇠가 아닐까 합니다.